인터넷이 사라진다면 현대 문명은 순식간에 혼란에 빠질 것이다. 가장 먼저 타격을 받는 것은 경제 시스템이다. 온라인 쇼핑, 디지털 결제, 주식 거래가 모두 중단되고 수많은 기업이 운영을 멈추게 된다. 아마존, 구글, 페이스북 같은 IT 기업들은 하루아침에 무용지물이 되고 전 세계 GDP의 상당 부분이 증발한다. 교육 분야도 큰 변화를 겪게 된다. 온라인 강의와 e-러닝이 불가능해지면서 모든 교육이 오프라인으로 돌아가야 하고 정보 접근성이 크게 제한된다. 의료 시스템에서는 전자의료 기록, 원격 진료, 의료정보 공유가 중단되어 환자 치료에 큰 차질이 생긴다. 하지만 긍정적인 변화도 있을 것이다. 사람들은 다시 면대면 소통을 늘리게 되고 지역 상권이 활성화되며 책과 신문이 부활한다. 우편 서비스와 전화통신이 다시 주요 소통수단이 되고 도서관과 서점이 정보의 중심지로 돌아온다. 사람들은 더 많은 시간을 야외 활동과 취미 생활에 투자하게 되고 디지털 중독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된다.